여기 이제 막 불을 만들 수 있음을 깨닫게 된 원시 인류가 있습니다. 이 불을 조절하는 능력은 훗날 인류가 지구를 지배할 수 있게 만들어졌으며 인류가 우주의 원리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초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불이란 뭐죠? 현대 물리학이 바라보는 불이란 물질이 높은 에너지를 받게 되면 그 속에 분자와 원자가 이온화되어 진동하게 되는데 그 진동이 전자기장에 파동을 일으켜 전자기파를 발산, 즉 광자를 방출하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이 방출되는 광자의 집합을 우리는 밝은 불의 형태로 인지하는 것이죠. 이때 발생하는 열은 높은 에너지를 받아 진동하는 입자의 진동 에너지가 그 주변의 공기 입자들로 전달되는 과정이며 우리는 이것을 열이라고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불이란 높은 에너지를 가진 입자들의 향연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향연을 일으킨 근본적인 에너지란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우주에서 이 에너지의 총량을 구할 수 있는 걸까요? 과거 오랫동안 인류가 서로 별개로 보았던 힘들. 하지만 십칠 세기 후반 뉴턴은 태양과 지구와 달과 기타 여러 행성이 상호작용하는 것을 보고 물질들 사이엔 무엇인가 연결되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십팔 세기 후반 라부아지에는 실험을 통해 타고 녹슬고 녹고 증발하는 등 이 모든 과정에서 닫힌 계의 질량 총합은 언제나 항상 보존된다는 질량 보존의 법칙을 발견하죠. 그리고 십구 세기의 패러데이가 그동안 서로 다른 힘으로 보았던 전기력과 자기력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후 많은 과학자가 열, 전자기력, 마찰력, 화학작용 등 온갖 힘은 그 형태가 다를 뿐 서로 보존되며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 실험을 통해 증명하고 이를 수학적으로 기술하게 됩니다. 에너지 보존 법칙의 탄생입니다. 이때부터 에너지란 개념이 시작되었습니다. 에너지는 물체를 움직이는 여러 형태 힘의 집합입니다. 우리 우주 안에서 이 에너지들은 모두 보존됩니다. 그러므로 넓디 넓은 우리 우주 전체에 존재하는 에너지의 총합은 실로 엄청날 것입니다. 그러던 이십 세기 초 독일 특허청의 한 직원이 전자기력을 설명하는 맥스웰의 이론과 기타 모든 실험적 증거들이 빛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항상 고정된 속도로만 관찰된다는 것을 보고 깊은 생각에 빠져듭니다. 그는 상식에서 벗어난 이 일이 가능하려면 실제 우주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야 하는지 빛의 관점에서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았죠.
그 상상은 그동안 예상치 못했던 숨은 에너지를 발견하게 하여 이전까지 과학자들이 다루던 우주 에너지의 총량을 초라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숨은 에너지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곳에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물질 자체에 숨어 있던 것입니다. E는 M 곱하기 C의 제곱. 이 식에 의하면 움직임이 없는 물체도 그 질량에 빛의 속도를 거듭 제곱한 수를 곱한 만큼의 큰 에너지를 지닌 순수한 에너지의 덩어리라는 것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우주 자체가 하나의 커다란 에너지 덩어리라는 것이죠. 빛의 속도는 불변이기에 에너지와 질량은 서로에 비례하여 변화한다. 즉, 에너지와 질량은 같다. 더 큰 에너지일수록 광속불변의 법칙에 따라 시공간에 더 큰 왜곡을 일으킨다. 우리는 이 시공간의 왜곡을 따라 하강하고 있다. 그리고 이 시공간의 왜곡이 그동안 우리가 알고 지냈던 중력의 정체인 것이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탄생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 프리드만이 우주의 밀도는 크게 보았을 때 균일하다는 그동안의 몇몇 관측적 증거들을 토대로 상대성 이론에 수학적으로 접목하여 봅니다. 그 결과는 우주는 정적이지 않고 팽창 혹은 수축을 하는 동적인 우주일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했죠. 천구백이십구 년 허블이 지구에서 먼 은하일수록 지구로 오는 전자기파의 파장이 늘어나는 적색 편이 현상이 커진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적색 편이 현상은 관찰자에게서 멀어지는 광원에게서 관찰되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이 현상이 멀수록 크다는 것은 멀수록 더 빠르게 팽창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증거였죠. 천구백육십사 년 펜지어스와 윌슨은 우주의 모든 방향에서 균일한 에너지의 전자기파가 측정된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 전자기파는 우주의 모든 별이 지구를 향해 뿜어내는 복사에너지입니다. 그런데 그 온도가 어느 방향, 어느 범위에서 관측하더라도 평균 약 이 점 칠 케이로 균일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에너지 균등성은 별들 사이에 상호작용이 일어날 만큼 가까워야 가능한 것입니다. 서로의 거리가 아주 먼 우주적 관점에서 볼 땐 불가능한 일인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측정 결과는 우주 전체가 과거엔 상호작용이 가능할 만큼 아주 가까웠던 적이 있으며 순간 같은 속도로 사방으로 빠르게 팽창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우주의 기원을 설명하는 빅뱅 이론의 탄생입니다. 이는 현재 가장 강력한 정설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빅뱅 이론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죠.
그럼 우리는 우주 에너지의 총량을 구할 수 있는 걸까요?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우주의 에너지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 지을 수 있습니다. 전자기파 형태를 띤 복사에너지와 E는 N 곱하기 C의 제곱에 입각한 일반 물질과 암흑물질, 그리고 암흑에너지가 있죠. 빅뱅 이론과 우주 배경 복사는 우주의 밀도가 균일하다고 설명하고 있기에 각 에너지의 밀도를 곱하고 거기에 우주 전체의 부피를 곱하면 우리는 우주 에너지의 총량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빅뱅 이론은 우주 전체의 공간이 균일하게 팽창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속도는 약 삼백이십육만 광년의 거리당 약 칠십 킬로미터 퍼 세컨드씩 증가하여 멀어진다고 설명하고 있죠. 이 말인즉 우리에게서 삼백이십육만 광년의 거리가 더해질수록 멀어지는 속도는 약 칠십 킬로미터 퍼 세컨드씩 더욱 증가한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주 먼 우주는 우리에게서 멀어지는 속도가 너무도 빨라 적색 편이 현상이 심해 현재 우리가 관측하고 있는 우주 배경 복사에서도 나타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더불어 그보다 더 먼 거리의 우주는 이미 빛의 속도를 넘어 우리에게서 멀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빛조차 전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관측 가능한 우주를 넘어선 우주 전체의 총 크기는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우주 에너지의 총량은 현재로선 계산할 수 없습니다. 우주 에너지의 총량은 유한할 수도 있지만 무한에 가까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변치 않는 사실은 우리 우주의 에너지는 항상 보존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우주가 지금의 형태를 가지고 있음을 설명하는 근본적인 법칙이기 때문이죠. 이 법칙은 지구에서건 알 수 없는 우주의 저 끝에서건 똑같이 적용됩니다. 이 말인즉 태초부터 지금까지의 에너지 총량은 같다는 것입니다. 우주는 서로 에너지를 교환하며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쪽으로 흘러갑니다. 우주는 에너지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전체 에너지를 고르게 퍼뜨려 열평형을 이루려 한다는 것이죠. 이 과정엔 별의 탄생과 소멸, 그 안에서 먼지 같은 인간의 탄생과 죽음, 그리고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아등바등 살아가며 소모하는 에너지도 우주가 열평형을 이루는 과정에 포함됩니다.
이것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우주가 완전한 열평형을 이루기 전까진 먼 미래에도 별들은 태어나고 죽을 것이며 그 안에서 생명체 또한 아등바등 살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도 에너지의 총량은 태초와 비교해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늘어나지도 줄어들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자체도 변치 않는 이 우주 에너지 총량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주가 열평형을 이루는데 기여하고 계신 겁니다. 재밌죠? 순수 에너지 덩어리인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나요? 혹시라도 기다리신 분이 계신다면 매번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앞으로가 더욱 기대됩니다. 빠른 시일 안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분 좋고 상상력으로 가득한 하루 되세요.